오늘 디도서 1장으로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디도서는 사도 바울의 목회서신으로 에베소 교회를 담당하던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디모데전서와 같이 그레데섬에서 교회를 맡아 사역하는 사도 바울의 제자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디도가 사역하는 그레데교회는 지중해 중앙에 위치한 제주도보다도 3배나 더 큰 섬으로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될 때 머물렀던 섬이고 후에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석방된 후 디도와 함께 복음을 전했던 그런 섬이죠. 그 그레데섬은 수많은 뱃사람들이 오가는 거칠고 부도덕하며 거짓된 사람들이 많았던 그런 어려운 지역이라 하겠습니다. 디도는 이전에도 고린도 교회가 분쟁하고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사도 바울에게 파송받아 그 문제를 다 해결했던 그런 해결사와 같은 사역자죠. 그래서 아마 이 사도 바울이 디도를 이 문제 많은 그레데 교회에 파송한 것 같습니다. 어려운 그레데 교회를 섬기는 디도에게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이며 오늘 우리를 우리의 삶의 자리로 보내신 이유를 가르치시는 그런 주님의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4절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참 아들 된 디도, 참 아들 된 디모데. 그만큼 소중한 제자 중에 하나 디도인 것이죠. 믿음을 따라 세워진 아들인 것이죠. 마태복음 12장 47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시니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밖에 마리아와 예수님의 동생들이 찾아온 것이죠. 누가 내 어머니고 동생이냐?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는 자, 그들이 바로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가 아니겠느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도를 향하여 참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아들, 히브리어 벤이죠. 벤은 짓다, 세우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버지의 집을 세우는 자, 그가 바로 아들인 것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아버지의 뜻을 세우는 모든 자들이 바로 아들이며 서로 형제며 자매며 어머니며 가족인 것이죠. 우리 모두가 바로 하나님의 참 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5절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아들 같은 디도를 그레데교회 감독으로 세워 남겨둔 이유를 기록하고 있죠. 사도 바울이 완수하지 못한 일들, 그거 정리하고 또 각 성마다 세워진 교회에 장로들을 세워라. 이 일 감당하려고 디도를 남겨둔 것이죠. 이 초대교회에는 장로들이 이제 두 장로가 있죠. 가르치는 장로와 치리하는 장로를 세우죠. 가르치는 장로는 말씀을 가르치고 성례를 집도하였고, 치리하는 장로로 그야말로 교회를 치리하는 거죠. 다스리는 것이죠. 그 일로 교회를 섬기는 것이죠. 그래서 디도는 그레데 여러 성에 있는 교회들을 감독하고 분쟁과 문제를 해결하고 장로들을 세워 교회를 온전하게 하는 그 일을 감당한 것이죠. 12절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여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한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그레데교회, 그레데 그 섬의 전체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그레데 섬의 사람들은 거짓말하는 걸 좋아하고 게으르고 허탄한 말을 하고 진리를 배반하고 순종하지 않으며 입으로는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그 삶의 행위는 가증하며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3장 5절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경건의 모양은 이 바리새인들이 두 손 들고 기도하는 모습과 같다 하겠습니다. 누가 봐도 거룩하고 경건하고 흠없는 삶 같아 보이죠. 그러나 그 속에는 경건의 능력이 없는 자들, 그들이 바로 회칠한 무덤 바리새인들인 것이죠. 경건의 능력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를 깨달아 알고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 말씀으로 삶으로 살아내는 자, 그게 바로 경건의 능력이 있는 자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가 있듯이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남겨두신 이유가 있다 하겠습니다. 가정과 학교와 직장과 섬기는 교회와 또 제가 섬기는 이 선교 현장, 우리를 보내시고 남겨두신 이유가 바로 디도를 보내신 이유와 동일하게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라고 보내신 것이죠. 진리를 알지 못하고 게으르며 순종하지 않고 또 예배하지 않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으며 자기 십자가 지지 않는 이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가르치며 복음을 전하여 주님의 제자로 세우는 것, 이 일을 감당하라고 우리를 우리의 삶의 자리 오늘 이곳에 두신 것이죠. 날마다 말씀과 예배 앞에 엎드리며 문제를 해결할 지혜를 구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 주시는 그 능력으로 섬기고 사랑하며 가르치고 세우며 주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인 것입니다. 이곳 선교 현장에서 또 여러분들을 보내신 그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며 하나님의 선하신 일이 일어나고 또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며 복음이 전파되고 제자가 세워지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